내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장만 있거든요? 가위바위보를 어떻게 하지?
어떻게 해요? 언니 이기는 거?
나 이기는 거. 가위바위보.
어, 이겼어요. 이긴 거는 혼자 이긴 혼자 이긴.
이긴 사람만 양심적으로. 하나, 가위바위보. 이긴 사람? 두 분? 두 분? 빠르게 빠르게 해야 되니까. 근데 어, 아까 받으셨죠?
네, 맞아요. 어? 아니요.
또 받으세요. 그리고 가위바위보. 갈게요.
어,
하나, 둘, 셋. 가위바위보.
아,
이기는 사람인가요?
이긴 사람.
아까 이겼는데. 어, 저요.
가위. 아, 안 받은 사람 중에서 가위바위보.
야, 개새끼야.
유치야.
아,
아까 아까 이겼는데.
그냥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네 장 남았는데 어, 오늘 두 번 본 레이디 아까도 이거 받았나? 혹시? 이런 거? 이 사진 있어? 아, 이거 진짜
오. 뭔데?
비주얼 보는 거예요.
이거 약간 반쪽 잘린 사진인데.
잠깐만요.
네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
안 하고 그러면 어떡해.
아, 무슨 없어가지고.
아, 바빠가지고.
잠깐만요. 핀터레스트 느낌으로 그렸는데.
포즈 신청.
끝나는 나갈 거였던 것 같은데.
인주 포즈 신청.
포즈.
고양이 하트.
고양이 하트?
아니, 켜지
맞나?
와.
오늘 대표님이 와주셔가지고 혹시 보셨어요?
어, 봤어요. 봤어요.
네. 같이 사진 찍고 가셨어요. 오늘은 치팅 데이.
뭐 먹을 건데요?
오늘은 어, 고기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.
혼자?
아니요, 같이요.
아, 아.
아니, 매니저님이랑.
안녕하세요.
아, 다 넣어주셨어.
공주님이랑 대표님이랑 기사님이랑 네.
그럼 오늘은 언니 차 타고 안 왔어요?
저 오늘 네. 오늘은
공연할 때 바닥 꺼내시면 전체 꺼내시면 없이 이제 보여요.
잘 안 보이던데. 아까 전에 이거 이거 할, 하고 나갈 때 다 봤어요.
나 아이돌 네, 노래도 아이돌 하면서 계속 이제 계속 웃기만 했는데 이제 공연하면서 처음으로 계속 울렸잖아요.
대사 다 외우겠다.
그 울었대요, 이 사람.
울었대요. 오열했어요, 오열.
에바 아니에요?
뭐 오열이야.
닭똥 같은 눈물. 어, 뭔가를
수고하셨습니다.
올렸다는 게 정말 뿌듯하네요. 앞으로도 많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냥 나와 있는 거. 어. 너무 예쁘다.
네.
너무 예쁘다. 못 사신 거 아니에요?
네.
직접 그리신 거예요?
네.
너무 잘 그렸다. 그림 그리신 거예요?
네.
전공. 네? 전공.
저 전공은 아니에요.
너무 미워하실
아니에요. 언니가 더 예뻐요.
뭐 할까요? 너무 고맙고.
갑자기?
발각 잡는다, 발각 잡는다.
고맙고 다들 어떻게 집에 가요?
네?
케이티엑스 타고 가요.
어떡해. 우선 밥 잘 먹고 저는 맛있는 거 먹을 거니까.
우산 챙겼어요. 점액수 해봐요, 점액수.
점액수?
네.
냉삼.
네,
냉삼 아니면 뿌링클.
음.
선물?
어, 이거 진짜.
아이고.
지나갈 거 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나, 먼저 지나가세요. 저는 늦어가지고 못 들어갔어요.
아유,
저 언니 저도요.
어?
오 분
아, 진짜?
이
왜
늦어가지고.
친구도요.
늦으셨어요?
자, 한마디 좀 해주세요. 정신 안 차려.
늦으시면 안 되죠.
너무 아쉬워가지고.
날렸구나. 이거 편집.
어떡해, 어쩔 수 없죠.
<laughs> 티야.
남 일이다 이거지?
아, 감사해요. 사진? 우와.
이거 포지 롱지.
어? 호주 용지?
간식이. 간식.
감사해요. 정말 다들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재밌어요, 재밌어.
진이님, 죄송해요.
아니 아니.
이제 사진 진짜 잘 찍으세요.
나중에 보내 또, 또 받아.
감사합니다.
그럼 여기도요.
귀여워. 동영상이에요?
네.
가자! 가자, 가자.
먼저 가요.
조심히 가요.
안녕.
네? 잠깐만. 네.
나 뭐야, 제가 여기 가서 뭐야, 이국 오빠랑 뭐 먹으러 가는데.